근데 최근에 카리나 입었다고 입소문을 탔더라고요. 건조기 못 버리거든요. 진짜 짱짱하고 옷 변형이 없어요. 이너 제품도 엄청 짱짱해요. 저희는 브랜드와 취향에 대해 수다 떠는 토크쇼 취향남발입니다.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먼저. 네, 저희가 1편의 브랜드 편을 한번 찍었었는데 그때 너무 많은 분들이 댓글과 좋아요, 구독도 많이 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또 한 번 사입 쇼핑몰 편으로 오게 됐어요. 이 사입 쇼핑몰이 뭘까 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리면, 브랜드는 진짜 옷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곳이고 사입 쇼핑몰은 사온다라는 개념이거든요. 도매에서 만들어낸 옷들을 사와서 판매하는 쇼핑몰들을 사입 쇼핑몰이라고 합니다. 지그재그에 보통 입점돼 있는 쇼핑몰들이 사입 쇼핑몰에 해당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영상을 찍는 이유는 채널X라는 제품을 만들고 있어요. 좀 취향이 맞는 사람들이 오셔서 좀 대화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반대로 브랜드도 취향이 맞는 고객을 발견하고 대화할 수 있는 커뮤니티 커머스 앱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다운로드 <laughs> 네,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모실 분들을 한번 소개를 좀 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제 좀 지겨우시겠지만 <laughs> 네, 세일즈팀 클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매 디자이너 9년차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 쿠키라입니다. 네.
지방에서 매일 쇼핑하는 닉네임 미소의 세상입니다.
지그재그.
저는 지그재그 VIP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그재그에서 very important person으로 <laughs> 활동하고 계시는 미소의 세상님 너무 반갑습니다. 지그재그 최대 많이 써본 게 얼마예요?
제가 오늘 엄마랑 같이 와가지고 <laughs> 조금 이렇게 작게 얘기해야 되는데 일단 VIP 기준이
<laughs> 숫자로 <laughs> 한 장, 두 장.
한 달에 금액을 얼마나 쓰느냐 약간 이런 기준인데 한 달에 그냥 보세인데
우와.
거의 제 월급 주시는 분이. <laughs>
경제 활성화를 전국적으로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많이 부흥이 될 것 같습니다.
어디서 오신 거예요?
저 청주에서 왔습니다.
또 청주를 대표하여 또 오셨네요. <laughs> OOTD 가나요? 네, 간단하게. 네, 기모가 굉장히 짱짱한 네, 이 바지는 무려 3만 원. 어반룸에서 구매했고요. 요거는 라룸. 네, 룸을 좋아해요. 간단하게 오늘 OOTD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거는 프레클 제품이고요.
프레클 너무 좋아하잖아요.
저 프레클을 고등학교 때부터 좋아했는데 또 브랜드로 전향하면서도 계속 꾸준히 사는 최애 가디건을 입고 왔습니다. 촬영한다고 해서. 네.
저는 서울이 춥다고 해서 <laughs> 옷을 있는 대로 껴입고 이너도 기모로 입고 가디건 2개 입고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바지인데
바지가 너무 예뻐요.
제가 색깔별로 갖고 있는 오브나인의 바지입니다.
오브나인이요? 그거 바지 맛집인가요?
네, 바지 엄청 맛집이에요. 그리고 항아리 핏. 제가 요새 항아리 핏에 꽂혀가지고 항아리 핏에 꽂혀서 그 똑딱이를 샀거든요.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밑에 바지마다 밑에 다 달아서 다 항아리로 만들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이렇게 꼬매서 양쪽 이렇게 붙이면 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다이소 같은데 이렇게.
맞아요. 지금 한 5개까지 만들어 놨거든요. 질리면 또 떼면 되니까.
항아리 만들어 입는다는 분 처음 본 것 같아. <laughs> 그렇군요. 그럼 본격적으로 저도 한번 사입 쇼핑몰 추천 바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예전에만 하더라도 다 똑같은 거 팔았잖아요. 근데 요즘엔 조금 그 깔이 좀 다른 <laughs> 브랜드처럼 보일 만큼 뭔가 보세 옷인데 디자이너 브랜드만큼의 좀 색이 짙은 곳들이 있어서 저는 그런 곳들을 가는데 오늘 입었던 이 바지 어반룸입니다. 그래서 어반룸은 매년 이제 PB 상품으로 추리닝을 업그레이드를 하시는데 매년 인기가 완전 만드는 제품, 메이드 제품이 제일 인기가 많고요. 전 시즌별로 그냥 매번 들어가서 사는 것 같아요. 사장님 스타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그런 거 사장님 스타일이 좋아야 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상세 페이지 사장님 입담이 좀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알죠? 그 뭔지 알죠? 그 사장님 입담이 중요해요. 네.
저는 요새는 또 추워져서 많이 이용 안 하긴 하는데 언더비에서 셔츠가 맞돌이 셔츠들을 많이 하셔가지고 종류별로 그리고 색깔별로 그리고 소재가 다양하게 나오는데 자체 제작을 또 엄청 기깔나게 하셔가지고 항상 입을 때마다 좀 만족스러운?
쇼핑할 때 내가 데일리로 입을 거냐, 여행을 갈 거냐, 약속이 있냐에 따라서 가는 쇼핑몰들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제가 그때 사전에 말했던 쇼핑몰이었는데 르콩, 여기는 살짝 옷이 화려해요. 그래서 좀 여기는 여행 가기 전에 나 진짜 꾸미고 나 진짜 인스타에 좀 되게 멋부렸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 사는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저는 뭐 해외여행을 간다, 그 쇼핑몰에서 한번 쓱 한번 보는 편입니다.
저 이 쇼핑몰에서는 뭘 사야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원피스를 많이 샀어요. 근데 좀 원피스도 그냥 원피스가 아니고 되게 로맨틱한 느낌의 막 샤원단 이런 거를 많이 쓰는 곳이라서.
원피스. 샤원단이 뭐예요?
쉬폰?
아, 샤한 거예요?
샤.
<laughs> 안 돼. 근데 보면 다 말을 여기로 하셔. <laughs> 샤. 아, 근데 약간 거의 디자이너 브랜드 같아요.
맞아요. 이것 여기도 보세인데 일반 쇼핑몰에서 보지 못한 옷들을 많이 판매를 해서 많이 저도 보는 편이에요.
보세예요? 디자인이 확실히 엄청 독특하네요.
다 여기는 다 자체 제작으로 하는.
아니, 여기는 사입이에요. 여기도. 예.
근데 완전 어떻게 색깔이 <laughs>
브랜드 같은. 예.
근데 진짜 저거 약간 언제 입을 수 있을 것 같냐면 그 왜 연말에 새벽 한 4시에 이태원에서 이제 집에 갈 때 그 지하철 타보신 적 있으세요? 4, 5시에?
그때 좀 화려하죠.
그쵸. 근데 사람들 되게 우중충한 나 혼자 되게 파티 <laughs> 그런 느낌의.
제가 아까 좀 그랬어요. 강남역에서 지하철 내려도 다 검은 패딩인데 혼자 퍼 자켓 이렇게 혼자 되게 <laughs> 혼자 퍼.
이런 좀 약간 특색 있는 쇼핑몰 하나 소개드리면 아델리오? 아델리오는 저 직접 대표님을 한번 만났거든요. 근데 대표님이 놀랐어. 문을 열었는데 모델이 <laughs> 대표님이죠. 엄청 약간 마르신 분들 있죠. 마르신 분들이 입기에 되게 좋은 어깨가 많이 노출된 옷들. 근데 최근에 카리나가 입었다고 또 한번 이렇게 입소문을 탔더라고요. 추천합니다, 여기. 저 마크들리 한번 얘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거의 주기적으로 들어가요. 매주 신상이 뭐 나왔지? 이러면서. <laughs>
저는 여기를 왜 좋아하냐면 구매 경험이 너무 좋았어요. 그 사입 쇼핑몰의 가장 그 힘든 점? 고통스러워하는 게 배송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장님들도 본인이 옷을 안 만드니까 받아서 보내야 돼서 배송이 엄청 지연돼요. 근데 그럴 때 대표님이 지금 전화가 온 거예요. 제가 여기 대표인데요. <laughs> 너무 죄송하다, 늦어져서. 근데 제가 꼭 옷 잘 이렇게 싸서 보내드리겠다 한 다음에 마치 자동으로 문자에 걸어놓은 것처럼 3일 전 <laughs> 당일에 이렇게 연락 오니까 너무 저는 거의 감동이었어서 이런 분은 진짜 무조건 성공하겠다. 네, 되게 응원하고 있었던 곳인데 여전히 또 잘 되시네요. 여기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일단 보세 옷 하면 좀 살짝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사람들의 생각이 있잖아요. 근데 보세도 이제 매장이나 상가마다도 다 다르거든요. 퀄리티랑 이런 게. 근데 여기는 좀 퀄리티 좋은 제품들을 바잉해서 하는 것들이라 저도 사고선 항상 만족하는 것 같아요. 뭔가 브랜드에서 샀던 것보다 퀄리티 좋은 것도 많고 또 사장님 코디를 잘하니까 또 그 코디 그대로 살 때도 많고.
맞아요. 사장님이 잘해야 돼. 그 퀄리티가 좋은 거는 어떤 데서 차이가 있어요?
봉제, 원단, 에서 가장 많이 차이가 있죠.
근데 이게 이 육안상으로만 이렇게 사진으로만 보면 잘 모르잖아요. 네. 어떤 부분을 좀 봐야 돼요?
뭐 저도 직접적으로 만지기 전까지는 모르지만 이제 대충 이런 봉제만 봐도 아, 이거는 공임이 얼만큼 되겠구나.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보고서는 아, 이 가격대에 이거면은 thank you 이러면서 사는 것 같아요. 저는 마크들리에서 바지가 늘 예뻐서 사는데 제가 키가 작아서 바지가 늘 커요. 근데 키 크신 분들은 바지 사면 진짜 만족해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거 퍼 자켓 아우터 산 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인스타에 올렸는데 다들 진짜 많이 물어봤어요. 한 DM 10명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니트도 잘해요.
그냥 다 잘하시네. 네. 바지, 니트, <laughs> 퍼까지. 여기도 아마 대표님이 직접 모델 하실걸요?
맞아요.
요 분이 저희 청주 분 <laughs> 처음에 뭐 약간 블로그 마켓 형식 같은 걸로 했을 때부터 저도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워낙에 코디를 잘하시니까 그리고 약간 청주 지역 약간 청주 부심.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laughs> 청주 부심.
얘기하다 어느 순간 여기 계실 것 같아. 여기 계속 막 이렇게 막.
청주가
아, 가볼게요.
같이 가요. 우리 셋이서 갑시다.
디자이너 브랜드랑
사입 브랜드?
도매는 이 사이트 아니어도 살 수 있다. 디자이너 브랜드는 여기서만 살 수 있다. <laughs> 저한테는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떠세요?
이건 저의 편견일 수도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 디자이너 브랜드는 모델이 외국인이다?
아니면 한국 배우를 쓰면 항상 화나 계셔. <laughs> 뭔지 알죠?
그리고 쇼핑몰에서 사면 좀 일상적이게 사진을 찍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아, 그죠. 카페에서 뭐 이러고 있거나.
그러니까 그게 좀 편안하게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는 뭔가 이렇게 너무 정직하거나
제가 봐야죠. 막 이러고 있거나. 뭔지 알죠?
아, 요즘에도 그런 걸 한다고요?
<laughs> 너무, 너무 노땅인가?
그 비앱이라는 데를 했는데 여기는 블로그 마켓 형식이라고 해야 되나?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이트 보면 솔드 아웃 돼 있는데 그 기간 안에 뭔가 사야 될 것 같은 기분? 안 그러면 오픈 기간 안에.
아, 오픈 기간 안에?
근데 사진도 분위기도 좋고 옷도 딱 예뻐서 저도 여기 자주 들어가요. 거의 인스타에 공지를 해놔서 그 사장님 인스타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막 조금 마음에 들면은 저도 모르게 근데 이거 끝나기 전에 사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발견한 순간 사야 돼요, 원래.
다시는 안 열어주시나요?
거의 안 해요, 재진행을.
아, 진짜? 그럼 사야지.
<laughs>
근데 또 우리 같은 사람들이 또 막 술 안 하고. 아니구나. <laughs> 넘어갈까요?
뭐 어디서 아껴가지고 어디서 아끼잖아요, 그죠?
아끼죠?
네.
네.
이거 이따가 싸가고.
<laughs> 그러니까 주머니 넣어가고 2박 3일 먹고 이거 하나.
쪼개서 먹고 그래서 못 사는 거니까.
그쵸. 하고 뭐 퍼 자켓 하나 사고 뭐 그러는 거죠.
우리 엄마가 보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저도 엄마가 여기 와 있어가지고. 저도 추천하자면 저는 이제 회사 아주 평범한 그런 보수적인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쨌든 옷은 좋아하는데 막 꾸미고 가기엔 민망한, 그래서 저는 제일 많이 애용하는 게 니어웨어랑 어텀, 요 두 가지 브랜드를 출근룩이라고 하죠. <laughs> 출근룩에 제일 많이 이용을 하는데요. 니어웨어 같은 경우는 슬랙스.
저 슬랙스가 어떤 부분이 좋아요? 다른 데보다 니어웨어의 슬랙스가 뭐가 좋다?
제가 쇼핑몰 옷을 고를 때 제일 먼저 보는 점은 모델 스펙. 이제 모델 스펙을 제일 많이 보는데 저도 키가 막 이렇게 있는 편이 아니고 하다 보니까 저랑 키가 좀 비슷한 모델이면 어느 정도 체격이 어쨌든 저보다 훨씬 더 마르신 분들이겠지만 체격이 대충 비슷하다 이러면은 바지를 사고 옷을 사는데 요 분이 이제 비슷해서 처음에 사봤는데 핏이 딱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아,
요새 와이드 팬츠는 또 너무 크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막 또 가끔 맞게 나오면 허리가 진짜 죽일 듯이 작고.
정말 그거 저 졸도예요.
맞아.
그러니까 일을 못해. 이렇게 앉아있다가 가끔 일어나야 돼. <laughs> 약간 일어나야 돼. 뭔지 알죠?
여기가 딱 적당함. 딱 이분 체형을 갖고 있다 하면은 딱이다.
오.
근데 진짜 바지는 확실히 이게 한 번 잘 되면 거기서 계속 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바지 맛집 이런 게 늘 있잖아요.
마지막 한번 알려주세요.
바지 맛집이요? 못 찾았어요, 요즘에 최근에.
어머, 어떡해. 추천해줘야겠다. 어떤 핏을 원하세요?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항상 근데 늘 줄여 입을 걸 생각하고 사요.
네.
근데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게 있어요. 부츠컷을 사고 싶은데 부츠컷을 샀지만 나한테 무릎에 오지 않고 종아리가 부츠에 와 있어서 그걸 수선하지 못한다.
응?
잠깐 묵념하고 갈게요. <laughs>
근데 대부분 멋쟁이 브랜드나 쇼핑몰은 다들 기장이 길다. 최근에 진짜 성공한 바지가 없어서 좀 살짝.
근데 디자이너 분이시니까 내가 진짜 만들어 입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가 있죠.
있어요.
있죠, 있죠.
오, 어떤 거 만들어 입으세요?
만약에 이 옷이 마음에 들면은 근데 또 저만의 걸 만들고 싶으면 원단을 바꿔서 다르게 만들고 뭐 단추나 뭐 부자재 같은 거를 제가 해서 만들어 입죠. 공장에 부탁을 해서. <laughs> 근데 그런 거는 확실히 좋긴 해요.
신고해요. <laughs> 그냥 잡아.
일단은 끝이라도 잡아야 될 것 같은.
ERR. ERR은 제가 인스타 보다가
근데 저도 여기 그 스토리에 홍보로 봐서 한번 들어가 본 적 있어요.
처음에 브랜드인 줄 알았어요. 아이템 하나하나 보면 막 엄청 특이하진 않거든요. 근데 믹스 매치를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
코디랑 컬러를 참 잘 잡는 것 같아요.
컬러도 너무 예쁘고 보면 타임 세일 막 이런 것도 하시는군요.
오, 잡아야 돼. <laughs> 타임 잡아. 저런 거 잡아요. 전 저런 걸 약간 그래서 잘 웬만하면 핸드폰도 잘 안 보려고 하고 누가 세일한다 하면은 다 사야 돼서.
괜찮아요. 더 많이 버십시오.
네, 맞아요, 맞아요. 뭐 부수적인 거 이거 이따 싸가고 하면
우리 경제 응원 안 할 거예요? 더 많이 <laughs> 버세요.
불황이니까 저희가 열심히.
불황이니까 응원해야죠.
네, 맞아요.
응원해야죠.
아, 저 오늘 어텀 이너 입었습니다. 비슷한 것 같은데 진짜 엄청 잘 내고 반팔도 진짜 기깔나고 저는 여기에서 다른 뭐 바지도 많이 사기는 하는데 가장 많이 사는 건 이 티셔츠류인 것 같아요. 진짜 엄청 잘하고 레이어드 하기도 좋고 제가 뭐 레이어드를 많이 하진 않지만 레이어드 하기에도 되게 그냥 휘뚜루마뚜루.
레이어드 안 한다기에 오늘 지금
제일 많이 했어요.
추워서. 레이어드는 아니고 추워서.
가디건인 가디건을 하셨는데 지금. <laughs> 여러 겹, 여러 겹.
레이어드 아니고 여러 겹. 여러 겹, 여러 겹. 저는 세탁기랑 건조기를 포기를 못하는 사람이라 디자이너 브랜드를 사실 좀 고가의 브랜드를 잘 못 사는 이유가 살 수도 있지만 사게 돼도 세탁기 넣고 건조기 넣고 하면 사실 상하잖아요. 그 꼭 옷이 비쌀수록 꼭 드라이 클리닝을 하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꼭 눈 감고 안 보고 그냥 세탁기 넣고 이러는데 그래서 이너는 항상 보세에서 사는 편인데 여기 거는 좋아요.
목마르시잖아요.
근데 소재가. 그리고 기모가 들어가지고 서울 날씨도 짱짱합니다.
그래서 얘기가 나온 김에 보세에서는 그냥 이런 거 꼭 산다 하는 것부터 얘기를 해보면 저는 일단 추리닝 바지. 저도 처음에는 회사 생활 할 때 막 정장 입고 막 이러다가 이제 IT 스타트업으로 오면서 되게 복장이 많이 좀 프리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버클 있는 거 못 입겠더라고요. <laughs> 네, 고무 드레스. 되게 소재 다양하고 핏도 다양하고 특히나 저는 아까 되게 많이 얘기했는데 어반룸. 저는 추리닝 바지는 거기만큼 잘하는 데는 정말 못 본 것 같아서 추리닝은 저는 브랜드는 안 사는 것 같아요.
네. 특징이 뭐냐면 소재별로 추리닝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기모에 되게 좀 통이 큰 추리닝이 좋은데 밑이 트여 있는 것도 갖고 싶고 쪼리로 갇혀 있는 것도 사고 싶어요. 그 두 개가 다 있어요. 네. 요 끈도 나와 있는 게 있고 <laughs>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다양성을 추구하는
네. 기모도 두께가 막 되게 짱짱한 게 있고 한파용이 있고 좀 이렇게 반기모, 그죠?
반기모 막
양기모, 안기모.
쪼리 막 이런 게
안기모는 아닌가? <laughs>
시장 조사 안 다녀도 될 것 같아요. 이 두 분한테 얘기 들으면 아, 나 뭐 디자인해야 될지 지금 알 것 같고. <laughs>
여튼 추리닝 바지랑 반팔티.
저는 유행하는 거. 왜냐면 유행하는 거 비싼 거 사면 너무 아깝잖아요. 유행하는 건 도매에서 사는 걸 추천.
올 봄에 뭐 사야 돼요?
봄에요?
지금 사야 돼.
뭐 만들었더라? 아, 요즘 이제 돌아오는 게 살짝 그런 거예요. 러플 셔링 같은 거 달린 좀 에스닉한 건데 너무 여성스럽지 않고 힙한 느낌의 그런 것들이 유행이에요.
히피 느낌의
아, 이 러플이 유행이다.
네, 네, 맞아요. 살짝 로맨틱한데 히피한 느낌.
로맨틱 히피?
네.
소화 못할 것 같은데.
저도 약간 슬퍼졌어요. 로맨틱.
아, 유행 뒤쳐져야 될 것 같은데.
혹시 뭐 저희를 위한 어떤 다른 대체 대안이 있을까요?
<laughs> 어울릴 만한 뭐 어떤 추리닝 입을까요, 그냥?
어울릴 만한. 네.
<laughs> 그냥 계속 추리닝으로. 저희는 그냥 추리닝에 <laughs> 반팔티에 그런 것만 계속.
판타지앤유머?
판타지앤유머는 블로그 마켓 때부터 봤는데 인플루언서 분이 하시는 쇼핑몰인데 옷을 재밌게 잘 설명해 주세요. 여기는 좀 컬러감을 좀 재밌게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도 보면 되게 다양한 거 쓰시는 것 같아요. 그쵸? 치마나 저런 것도 보면.
저는 스타킹 같은 것도 그렇고 저는 살짝 튀는 걸 좋아해서.
아, 근데 엄청 잘 어울리세요. 네.
그래, 감사합니다. <laughs> 맞아요.
옷 이름이, 그럼 이거 이제 교환할 때 저는 나 홀로 집에는 내 마음을.
이런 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웬만하면 반품 못할 것 같은. <laughs> 근데 센스가 좋으시다. 어떻게 이렇게 길게 지을 생각을.
그래서 상세 페이지 보면 되게 재밌어요. 그냥 저는
진짜 약간 저런 것도 들어가게, 입덕하게 되는 포인트가 있으니까.
그러네요. 어머, 진짜 좀 되게 특별하다, 옷이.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를 핀터레스트나 막 이런 브랜드에서 자기가 원했던 추구하는 느낌의 이런 걸 바잉을 해왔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우와.
예. 예.
아, 그 옷을 처음에 보여준다기보단 나는 이런 지금 아웃핏을 원한다.
예, 예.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져왔다. 내 건 이거다.
예.
이런 느낌.
왜 가끔 코디 참고할 때 핀터레스트 같은 거 보잖아요.
맞아. 환장하죠, 환장하죠.
저 여기 나중에라도 꼭 한번 다시 들어가 보고 싶은. 네.
라룸.
라룸을 빠질 수 없죠.
라룸은 저도 이거랑 똑같은 거 좀 긴 버전을 갖고 있고, 라룸은 원조라고 해도 되나? 바지 맛집으로 좀 유명한 곳이니까.
진짜.
근데 여기는 바지가 좀 길게 나오기는 해요. 그래도 제가 요새 꽂힌 항아리 바지 만들기로 지금 5개째 만들고 있는 바지가 다 라룸 <laughs> 거 못 입고 있던 길어서 이렇게 해서 입고, 제가 치마 원래 잘 안 입는데 하객룩?
같은 거 할 때 치마도 되게 좀 포멀하게 되게 잘해서.
저는 이제 라룸에서 가장 좋은 건 이왕 사는 거 양말도 좀 사고 이왕 사는 가디건도 사고 거기 안에 있는 이너도 사고 추리닝도 사고 할 때 그냥 필요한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그 안에.
맞아, 맞아.
그리고 이너 제품도 엄청 짱짱해요. 그러니까 저도 건조기 못 버리거든요. 근데 반팔이 이 넥라인이 쭈글쭈글해지거나 늘어나는 걸 진짜 못 참는데 건조기는 해야 되고.
건조기는 해야 되고. <laughs> 맞아요, 저도 그래요.
근데 저 눈 감고 이제 넣는데 전 라룸은 진짜 짱짱하고 옷 변형이 없어요. 네, 이너 제품이. 그래서 라룸 진짜 그냥 매일 들어가는?
자체 제작도 많이
네, 많이 사고 왜냐면 빨리 와요.
빨리 오죠.
네.
맞아요.
사입이 늦게 오는 이유는 내가 안 만들기 때문에 <laughs> 늦게 오는 건데 확실히 저 제품들은 좀 빨리 오죠.
네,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사입이 당일 배송 이런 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거의 일주일을 기본으로 기다린다 보니까 29cm는 거의 바로 오잖아요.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왜냐 재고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럴 때도 플랫폼을 이용하지 않나 싶어요.
사입이 왜 옛날에는 밖에 안 걸렸는데
옛날에는 하나 올리면 무조건 다 팔렸는데 이제는 재고가 되니까 파시는 분들도 그렇고 이렇게 도매를 하시는 분들도 소량을 만들라고 하죠. 소량만 가지고 오려고 그러고 다.
조금 만드니까 막 구매했는데 갑자기 품절되고 다시 안 나오고 그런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많죠.
갑자기 궁금한 건데 옷을 만들다 보면 되게 다양한 데를 만들지만 결국에 트렌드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죠.
요즘에 되게 사람들이 많이 요청하는 디자인이나 그런 좀 트렌드가 있어요?
요즘에는 사람들이 확실히 그런 트렌드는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진짜 트렌드가 없는 게 트렌드라고 하잖아요. 그냥 자기 취향에 맞는, 아까 막 말했지만 인스타에서 이 사장님이 예쁘다 이러면 그 사람을 추종하거나 하는 게 많고, 근데 도매도 재밌는 게 한국 쇼핑몰을 타겟으로 하는 도매가 있고 아니면 중국이나 막 이런 홍콩, 일본, 대만 이렇게 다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일하는 곳이 어디 거래처냐에 따라서 디자인을 다르게 해요. 중국이 오더인 데서는 이런 중국 애들 이 컬러를 좋아한다 이러면 이 컬러를 잡고, 그러니까 한국이 아예 배제가 되는 거예요. 아예 상관이 없이 만드는 거예요.
궁금하다. 중국은 어떤 컬러와?
중국도 지역마다 달라요. <laughs> 중국이 워낙 넓잖아요.
오늘 안 끝나버려.
<laughs>
오늘 안 끝나버려.
근데 동대문에 지금 제일 먹여 살리고 있는 거는 중국 인플루언서들이에요.
아, 인플루언서가 있으니까.
인플루언서. 네, 한국은 이제 도매에서 크게 매출에 영향을 주지 않는 거고 많이 인터넷 쇼핑몰도 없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미싱은 근데 그거 울었잖아 내가.
그래서 도매 가보신 분들은 아마 느끼시고 이런 옷을 누가 입어? 이런 옷들이 진짜 많이 팔아요. 근데 그게 한국 사람들을 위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는 점.
그래서 최근에 사실은 되게 많이 옛날에 비해서 동대문이 좀 많이 죽었잖아요.
많이 죽었죠.
그래서 뭐 밤시장이 없어졌다고 들었는데.
밤시장이 있는데 상가가 몇 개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상가가 없어졌다는 건 매장이 개수가 많이 없어졌다는 얘기인 거고.
많이 죽었군요. 네.
많이 죽었어요. 왜냐면은 도매에서 잘 되셨던 분들이 브랜드로 많이 바꿨기 때문에 도매 디자이너랑 브랜드 디자이너랑은 사실 뭐 일하는 건 크게 차이가 없는데 시스템이 다른 것 같아요. 지금 뭐 29cm에 막 유명한 이런 것도 여기도 원래도 도매였었고.